Thanks uh... for joining us today. No matter where you are, World of Warcraft, as WoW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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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ters so so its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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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16th year, and Blizzard celebrates its 30th anniversary, Wow, a and in Azeroth. In WoW Classic, we fought an endless battle for South Shore and torrent Mill. We banded together to open the gates of Ankara. And join forces to take down k a l t h a z a d in his floating citadel of Naxramus. But innocent souls are still wrongfully for Shadowlands. Chains. 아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원래 맛있는 거 메인 디시는 마지막에 먹는 겁니다 자 어, 여기까지는 에피타이저였다고 치자 에피타이저 다음에 나오는 게 진짜야 왔다 그래 나와라 홀리 롤드차자 가자 아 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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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씨발 왔다 Everybody, first, I want to thank all of you when, you. when I jumped blindly through the dark portal and was running through Hellfire Peninsula, heard this terrifying noise, and then saw the, the bell river, biggest roamer I had ever seen, and I was very glad I had feigned death. <laughs> ah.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돼. y o u 나이스! 나이스! 나 u r 나왔다! 나왔다! 갑자기 이러고 우아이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와나 근데 진짜 다른 거물에 지옥 지옥 절단기 소리 들을 때 개소름 돋는다 그 저기 어디야? 지옥분반도에 있는 그 소리잖아 저거 멀리서 들리는 거자 지금 당장 영문학과 분들 부탁드립니다 자 아, 진짜 영어 이거 해석되는 분뭐 제가 보여드릴게요 통역병 없냐? 저기 서울대 영문학과 나오신 분아오신이아 분? <laughs> 근데 이까지그분 v 담아니잡설아니 a l Okay, s o 기 e people got down at 그 h e same time. We weren't like the best of them. We ended up g e 거아 i n g off. Okay, i 팅 있네요. going to get off. o k a 진 I'm not 진 와 이거는 진짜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그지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와 레인 레스체인지와 이거는 진짜 박수가자 일단 결론을 좀 내보자. 잠깐 소리 잠깐 줄이고 결론을 내보자면은 일단 오늘 공개된 정보. 자 공개된 정보만 일단 볼게요. 클래식에서 브레이드랑 드레나이를 사전 육성할 수 있다. 부스팅은 안돼요 대신에 레벨업 부스팅이 뭐. 가능하지만 브레리랑 드레나인은 안된다 그리고 불성 클래식 레이드의 난이도가 현대식으로 바뀐다 한마디로 상향 조정된다는 얘기겠죠 3번 이게 사실 엄청 예스체인지 yes 중에 정말 중요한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낙스라마스를 이미 깼으면은 이 불성 클래식의 레이드 난이도가 낮다고 생각될 수밖에 없어 너프전 버전으로 된다고 아아너프점버스로 버전이 너프점으로 출시 라고 할게 일단 개어렵습니다. 예, 블랙부터 미쳐요. 못 잡아요. 자, 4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변이를 법사 A와 법사 B. 나랑 님이 동시에 시연했다고 진짜 그 가치 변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 이게 없어진다는 거죠. 1프레임이라도 먼저, 먼저 시연한 사람이. 그러니까 반응속도 피지컬에 좀더 영향을 받는 거고, 어, 스펠 배칭, 배칭. 그래, 뭐 영어네요. 어, 그냥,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펠 배칭이라고 할게요. 그래. 1제 프레임을 먼저 쓴 사람들 이 우선권을 갖는다. 좀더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 좀더 필요하시겠죠. 좀더자 그리고 페이지는 옛날에 똑같아요. 이건 사실 그냥 옛날 페이지 생각하시면 돼요. 달라진 거 없습니다. 그대로예요. 페이지가 좀 바뀔 줄 알았는데 안 바뀌네요. 어 360도 회면 맞지 그러면 이렇게 나면 오 맞는 거지. 맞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지 어 영단 자 6번 서버 이전 가끔 은 제일 민감한 사항인데 오리지널과 클래식 서버를 유지한다. 오리지널하고 불성을 선택을 가능하다. 하지만, 그, 돈을 내면은, 돈 내면은, 둘다 캐릭터를 가지고, 둘다 이제 복제할 수 있다. 한마디로 양쪽 서버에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건 자기 캐릭터를. 그리고, 오리지널 클래식 서버 리셋은 없어요. 없어 보이면 없음. 그죠? 이거, 그, 한마디로 그, 며칠 전에 떠돌았던짤 있잖아. 어, 클래식 서버 따로 가고 리셋된 서버 따로 가고 간다. 그거는 좀 약간, 헛소문인 걸로. 그리고, 출시일은 2021년. 그리고, 순이다. 베타는 곧 베타. 베타는, 아, 제가 볼 때는 한, 한달 안에 하지 않, 을한달 정도 있으면 하지 않을까요? 한 달에 한달 반? 베타는 좀 빨리 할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laughs> 오리지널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낙스라마스를 이제, 영원히 두시면 되는 거예요. 갇혀가지고. 그, <laughs> 망령이 되면 되는 겁니다. 1, 2단이 저기, 그, 감옥에서 만년 동안 갇혀 있었잖아. 저기, 누구야, 걔, 갑자기, 어, 마이애브 마이에브한테 채찍질 당하면서 그런 것처럼, 그, <laughs> 만년 동안 이제 낙스라마스 안에 갇혀 계시면 됩니다. 켈투자대 잡으면서 예. 낙스라마스의 망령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어 오리지널 크래스서벌 리셋은 없다 이거지 이거 말해 누구 생각했지? 채찍 때리면서 oh, yeah. 그거 진짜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예, 건전한 거 보십시오. 건전한 거.